개만 그럴걸? 응? 뭐? 올려, 올려. 아, 저 머리 뭐야? 아, 머리가 너무 얇은데? 씨, 그 1,000원은 너무 약소한데? 좀 더 하나 하나씩 넣어야 돼?
아니, 기다려.
될 기미가 보일까? 아, 차라리 이걸 할까? 이게 나을 것 같아.
응. 아니, 난 얘.
예? 얘를 이게 놓는 위치가 있을 거야. 아, 하나, 둘, 셋, 네 번은 하면 할 거야. 하면 할 것 같아. 아니, 이거 아닌데? 얘 가능할 것 같아. 아, 뭐야. 아, 펭귄. 아, 펭귄. 펭귄 안 됐어. 펭귄 되긴 하는 거야?
아, 이거.
3,000원 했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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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될 기미가 안 보여.
응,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.
그렇지, 다시. 여기에서 될 기미가 안 보여.
그러면 딴 거 찾을까? 이게 왜 자꾸 화면이 꺼지지?
절전 모드 돼서 그런가 봐.
음.
배터리가 금방 나니까 자꾸 꺼지나 봐.
얘 조그만한 거 해볼래?
조그만한 게 또 가능할 수가 있어요. 또 3,000원.
응.
잠깐만. 하는 걸 봐야지. 어떤 걸. 어디 가나? 짱구?
응. 황금 걸치?
이거는 포켓몬 같은데? 그나마 뽑을 수 있는 게 얘가 제일 가능성이 제일 높은데 인형이 저 거시기인 것 같은데? 아! 아, 이거 바로 놓는데?
뭐해?
1,000원 날라갔어.
안녕.
1,000원 날라갔어.
아!
왜 이렇게 귀여워?
<laughs> 그지?
아, 이것도 머리가 너무 크잖아.
오, 너도 해볼래?
<laughs> 귀여워. 아, 이거 좀 뭔가 아쉽네. 얘가 좀 알록달록하긴 한데 뽑기가 조금 애매하게도 달려있네.
음.
이건 뭐야?
필통.
아, 필통 너무 건성인데? 필통 한번 해보자. 필통이 될 수도 있어.
별로 안 예쁜데.
안 예뻐?
돈 아까. 아니면 얘는?
얘는 이렇게 앞으로 미는 건데 여기 쌓여있는 애들이 별로 없어서 좀 가능성이 좀 없지 않아.
아, 얘는?
얘는 좀 쌓여있네.
쟤 달걀 귀여워. 알지?
그러니까 이거 해보자.
리락쿠마.
Yes. Yes. 딱 한 번. 그냥 잡아, 잡아. 얘는 힘이 엄청나네. 이거. 밀어. 밀어. 밀어! 한 번 더 하면 될 것 같아. 한 번 더 하면 돼. 손쓰기 참 쉽죠? 빨리 줘라. 야, 얘는 힘이 좋아서 그냥 멀리는 애도 될 것 같아. 그렇지. 대가리 그냥 잡어. 나이스. 그냥 조심히 갖다 놓네, 아주. 밀어! 밀어! 안 밀리는데? <laughs>
뭐 한 거야?
아니, 분명히 갖다 놨는데, 이거.
응.
아, 좀 더 갖다 놔?
아니야. 가망이 없어 보여.
아니, 하나는 뽑아야지.
아니야.
어? 이거 좀 더 해봐.
아니야.
가능성 보이는 거 이건데?
가능성 없어.
이거 짱구? 짱구 키링.
짱피리? 할 수 있겠어? 얘 뒤집어져 있네.
얘도, 아, 얘는 너무 가까워. 차라리 얘 아니면 얘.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집게가 너무 흐지부지하게 놓는 애들이 있어요. 이거 원래 이렇게, 이거 원래 이렇게 무릎 구부리고 하는 거야? 안 돼.
어? 1도 가능성.
때려쳐, 때려쳐.
야, 집게가 이렇게 하는데 인형이 너무 큰데? 너무한 거 아니야? 아씨, 얘를 해봐. 야, 너 입구가 안 맞아.
안녕. 까꿍.
뭐?
<laughs>
아빠 다.
가자.
아. 마. 마마.
멍멍이 못 뽑았어?
응.
뭐 하냐고.
어? 갖고 왔다. 얘 되겠다.
내 먹을 돈 있잖아.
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. 응원해줘.
11,000원 그랬잖아.
응원해줘. 어? 응원해줘. 못 뽑았어. 저거 하나만 뽑아요.
어디있으면 어떡해?
못 뽑았어.
엄마 이거 봐봐. 이거 그린 거야?
응? 4개 떴는데 이거?
아가, 가지마.
눌러줘. 응.
제발.
어? 뭐야?
제발. 아.
아, 왜 절로 갔어?
됐어, 됐어.
기다려봐. 아!
아. <laughs> 가자.
꽝.
안녕. 빠빠.